캐릭터는 역시 껌둥이에 다 작게 해야지. 아, 나 어디로 가면 되냐?
하이랜드 뭐 아무데나? 나 지금 하이랜드 있어.
이름을 아버지로 할까? 이현석. 이현석이라는 사람 모르겠지만 <laughs> 오자마자 레벨업 했는데 옆에 도둑새가 있어. 아, 소울건도 있네. Mutator 있나? Mutator는 없는 거 같고.
최근에 추가한 것 같아.
이렇게 쳐줘야 된다고 이모티콘까지. <laughs> 어?
이거 네가 족장해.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좀!
이거 가져가.
뭐야 이거는 젤리니? 아니네.
뭐 어떻게 할 거냐?
뭐
집터부터가?
집터? 아, 나 레벨업 계속 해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는데 레벨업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색깔 왜 이래? 집터 찾아볼까? 프테라에 있으니까 마나가르마나 일단 잡으러 갈까?
마나가르마?
아, 오비스 많다. 어디서 시작하지?
그러니까 시작점을 대충 어느 정도 잡아.
여기 지금 너랑 나랑 4명이거든? 나 일단은 저기 레드옵에 가서 다른 맵 아무도 대답이 없어. 야, 이거 근데 크로스 채팅 이거 안 뜨게 설정돼 있다 하던데 뜨네 여기.
아 이거 그냥 아 그런가 봐?
와, 낚시 제대로 당했네.
아깝다.
아일에서 살 생각 없잖아, 그치?
아일? 아일도 나쁘진 않지.
아일 거기가 최고야.
아이스케이브? 아이스케이브가 비었으면 좋겠다만.
센터도 아이스 cave가 최고긴 하거든.
거기도 비었으면 좋겠다만.
내가 그럼 아이스 cave 한번 가볼까?
어디 아이스케이브? 아일랜드?
거기 센터 ice cave는 못 가. 못 버텨 이거. 야, 네가 준 장비들 다 아크데이터에 집어넣고 아일랜드로 가야지.
어, 야, 이동했냐 벌써?
아직 이거 아닌데? 이렇게 빨리.
프테라 데이터에 넣었어.
왜?
알 하나 뽑아놓고 하려 그랬지.
이거 보면은 알 뽑아놓는 게 좋은데. 뭐야, 크라이퍼도 있잖아. 아, PV 하다가 와가지고 씨, 생각도 안 했고 소울볼 원래 후유증 없지 않았나?
내가 근데 얘기해줬잖아 여기 이상하게.
아, 근데 말해줬었는데, 아이, 생각해보니까 아, 개 빡치네.
어. <laughs>
아, 일단 PV에서 너무 후유증 없이 했어.
잠시 후.
일단 저거 스팀베이로 빨리 기절 풀고. 오씨, 죽었다 이거. 이거 어떡하냐.
이거 죽었다.
잠깐만.
<laughs> 와, 이거, 와. <laughs> 아예 내 사람 하나 있네? 요걸 좀 자제해야 되는데, 지금 너랑 나랑 목소리 다 녹음되고 있어서.
욕했나?
나 춥네. 요걸 좀 자제해야 돼. 이거 근데 이거 푸테가 죽을 텐데.
뭐 상관없지 않을까?
왜냐면 거기 사람이 있다는 전제를 깔아버리면은, 내가 지금 가죽 침낭이 없기 때문에. 야, 토대작 이미 다 해놨네.
뭘로? 그 철제로? 그럼 없는 거지.
나이 7-1. 나이 7-1. 아, 이러면은 블루벨 쪽으로 가긴 좀 그런데. 여기 먹혀있으면 블루벨 쪽에 토대작이래. 포탑 깔아놨을 가능성이 높거든. 아, 저기 뚫기 힘든데. 어, 좋, 어. 멜로.
개웃기네.
왜?
어? 참으려고 하지 마.
참으려 한 게 아니라.
자동으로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자동으로 튀어나오는데 지금 참는 거 아니야?
야, 씨, 알파만 몇 마리야?
알파 많으면은 그 알파 잡아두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모르겠다. 아,
못 잡아? 알파만 5마리야. 랩터에 렉스, 야, 카르노. 여기 있다. 사람 있다.
거기도 사람 있어? 없는 곳이 없네 지금.
석재문으로 가려놨네. 이 안쪽에 벨로나 소리 구구의 부족.
99?
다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 이름이야. <laughs>
어이가 없네.